입 거 좀 보세요. 연패 스토퍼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 한국 시리즈 때 꼭 와주셨으면 좋겠고요. 때는 스카이박스로 이 영상이 유명해져서 저를 초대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렇지.
아무 맛도 안 나.
전 남친 케이크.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근데 아 진짜 그게 스타성 제일 있을 것 같긴 해.
<laughs> 어.
<laughs> 그치?
나?
어, 이게 왜 있어?
나 집이 부산이니까.
부산이어도 너 원래 야구 잘, 어?
어때?
진짜 미쳤나봐.
어때?
이딴 거 좀 보세요. <laughs>
중간에 누구게? 너무 쉽다.
연예인이야? <laughs>
나야.
너?
구라지.
어, 그럴 것 같아. 마크인 것 같은데?
마크 아니야.
마크 아니라고? 아, 말하지 말아봐.
두 명 다른 애야.
해찬이다, 해찬이다.
어.
어, 확실히 근데 스타성 있다.
그치?
응.
근데 이거 들고 있으면 중계 잡아주나?
이렇게 들고, 스케치북 들고 있어봐. 그럼 잡아줄 수도 있을 듯.
엄마 아빠 내가 그냥 막 야구 보러 간 줄 알아.
진짜? 아, 다행이다. <laughs>
네?
재밌어.
그치?
이런 거 처음 해봐.
어차피 안 잡혀.
맞긴 해. 너 그런 소리야, 나?
어!
아, 진짜 개웃기네.
너는 그냥 존나 마크팬 같아.
난 아니라고.
언니 두 컷 찍어.
설마 이거 정찬이 집 하는 거 아니야?
우와.
좀 반피야.
와, 내 얼굴이 진짜 너무 충격적이야. 미친 거 아니야? 언니가 더 잘 어울릴 것 같아.
나?
응.
난 청순하게. 난 뭔데? 넌 너무 시원하게 맞을 것 같아.
아, 나 근데 한 세 방울 정도 먹긴 했거든. 근데 난 오히려 약간 포상 같았어.
<laughs> 난 쩌물이 튀는 줄 알았어.
<laughs> 나도.
<laughs>
치면 안 되면 돼. 아니, 아. 근데 나 진지하게 나 지금 좀 내가 떨려.
너가 떨려?
<laughs> 아, 빨리 했으면 좋겠어. 너무 긴장돼.
<laughs>
얼굴.
찍어줘. 찍어줘. 야, 존나 잘 찍어. 상관없어. 어, 하나 1점 언제 득점했어?
아까 득점했잖아. <laughs> 문현빈.
너 실화? 아, 걔 홈런 있어?
아니? 그 3루에 있었잖아, 주자가.
어, 어.
첫
어? 얘 마크 아니야?
맞다, 맞다, 맞다.
얘 마크지?
맞아, 맞아.
아,
김다설.
마크 사랑하는 사람들 소리 질러! 마크, 자, 남은 번호 알려드리겠습니다. 1번 위니, 4번 1번, 4번 남았어요.
1번, 4번 남았대죠.
1번, 4번, 1번, 4번, 1번 위니 출발!
마크 바보.
위니
근데 별로일 것 같아.
응.
마크가 선택한 위니 선물!
야, 검다설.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아, 개웃기네.
이번에는 그냥 프리 댄스 가능해요.
말씀이.
그냥 음악 아무거나 아무거나 음악 주세요. 음악 주세요. 마지막 마크 댄스 박수 박수 박수. 오케이, 여기까지, 오케이, 여기까지. 춤추셨으니까 기회 드리겠습니다. 4번 훈이 남아있거든요. 훈이 가볼게요. 훈이 출발.
마크한테 선물 주고 싶나?
오.
아, 개웃기네.
그대로 승으로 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응원의 박수와 함성 보내주세요.
마크 집 갔으려나?
저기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약간 망에 가려서 안 보여.
와, 마크다.
마크다. 와, 쟤 진짜 개부럽다. 우리도 스카이박스 할 걸.
와, 쉣. 와.
와, 우리도 스카이박스 할 걸.
와, 저 자리를 갔어야 했는데.
하지 마세요.
마서.
와, 지린다.
와. 가성비 뭐라고?
가성비 불꽃놀이.
하늘로 날아올라 빛이 내리라. 하늘에서.
금방 2점. 마크 씨가 꼭 한국 시리즈에 오셔가지고 시구를 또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내년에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니요. 올해 우승을 해야 합니다.
아, 또 부를 것 같은.
내년에 무조건 보름. 그냥 오늘만 이겨도 솔직히 보름.
아니 리얼. 아니 내 생각에 최소 한 번은 더 함 시구.
한 번은 더.
아니 리얼. 언니 우리 다음에 돈을 투자해서라도 스카이박스를 가자.
그러면 내년까지 적금을 만들자.
아, 들어가 있다 나오잖아. 시원하지. <laughs> 물이 안 돼 오늘 되게.
찍었나 봐.
와, 존나 부럽다. 무한리필이 지랄. 아 진짜. 아 끝내 끝내 이제.
몇 살일 것 같아?
근데 야구 선수는 내 생각보다 어리더라고.
그거 감안하면?
01? 아, 마크 shout out 많이 되네. 나도 shout out 하고 싶었는데.
너도 마크봉 가져오지?
응원봉?
어.
아, 그러다가 진짜 야구 팬한테 욕먹을 거.
마크 끝까지 봐도 돼. 내가 나의 승리를.
지금 완전 땀에 쩔었다.
생각해보니까 5와서 12위야.
아, 맞네. <laughs>
<laughs> 나 이제 5와서 존나 실례.
와, 근데 진짜 미쳤다.
그니까.
오늘 뭔가 다 잘 된다 했는데.
<laughs> 그니까.
<laughs>
900원 받았어. 어떻게 생각함?
와, 그 정도면 마크 옆에 앉았겠다.
와. 편지 남겨줘.
마크한테? 내가?
하나 6연패였잖아.
연패 스토퍼 너무 감사하고요. 진짜, 진짜 감사합니다.
스토퍼.
다음에 한국 시리즈 때 꼭 와주셨으면 좋겠고요. 내년에 서영이가 한국에 있을 때 한 번 더 와주시면 그때는 스카이박스로 이 영상이 유명해져서 저를 초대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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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감사합니다. 아, 근데 잠깐만, 춤 한 번만 알려주면 안 돼?
진짜.